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08년 12월에 출고된 2009년식 현대 nf소나타 트랜스폼. 트랜스폼이 이제 차량 모델이고요. 트랜스폼이 또 등급이에요. 트랜스폼의 트랜스폼 등급 차량, 주행거리는 15만 9,853km, 판매 금액은 320만원. 그리고 제가 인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는 전혀 없습니다. 수수료는 없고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08년 12월 18일 출고 2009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5만 9,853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이제 교환된 게 좀 있죠. 휀다 문짝 2개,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휀다. 얘네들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기 때문에 그냥 뗐다가 붙였다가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표기가 되는 거고, 안에 골격이나 이런 부분은 먹은 게 없기 때문에 무사고로 판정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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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혀 있고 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다 양호 양호 찍혀 있습니다. 다 양호 양호 찍혀 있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측면 사진, 뒷좌석 진짜 시트 깨끗하죠. 연식 대비해서. 여기는 앞좌석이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 앞좌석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열선 시트 장착. 보시면 이 정도 연식에 보면 이런 데가 이제 많이 까지거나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을 직접 보시면 나중에 아시겠지만 진짜 깨끗합니다. 진짜 깨끗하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핸들이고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타이어 상태는 진짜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휠은 이제 사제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막 과하지도 않고 그리고 좀 깨끗한 편입니다. 여기 엔진룸이고 여기는 뒤에 블랙박스는 2채널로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이렇게 쭉 훑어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08년 12월에 출고된 2009년식 현대 nf소나타 트랜스폼 모델의 트랜스폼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5만 9,853km 탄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320만원. 그리고 수수료는 없고 상태는 자신 있고요. 만약에 문제 있는 부분이 있으면 오신 다음에 이제 만약에 문제 있는 부분이 있으면 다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